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사륜 럭셔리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인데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어, 이 사신 분이 직접 옵션 세팅을 하신 겁니다. 왜냐? 프리미엄 럭셔리급이에요. 럭셔리인데 프리미엄 럭셔리랑 별반 틀린 게 없습니다. 고스트도어 하나 틀려요. 고스트도어. 고스트도어 하나 없어요. 그리고 또 프리미엄 럭셔리에서 또 올릴 수 있는 그 옵션이 있고, 럭셔리에서 올릴 수 있는 옵션이나 옵션은 다 올렸습니다. 자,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가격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요, 삼천육백구십만 원. 삼천육백구십만 원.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됐거든요. 그냥 혼자서 타신 것 같아요. 혼자서 오너 드라이브용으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옵션 굉장히 풍부해서 이 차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죠. 스마트 센스 넣으셨어요. 스마트 센스 넣으셨고, 그리고 왼쪽 휀다 깔끔하고요. 타이어 많이 살아있습니다. 타이어 많이 살아있고 휠도 혼자 타가지고 관리 잘 하셨죠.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깨끗하고, 보세요. 스마트 센스 넣어가지고 이 측후방 센서가 있죠. 측후방 센서. 옵션 다 넣으신 거예요, 이거. 자, 뒤에 휀다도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꽤 살아있고요. 휠 보세요, 휠. 복원 안 했습니다, 이거. 그 가져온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자, 트렁크. 트렁크. 십팔 년식이라 아주 센스 있어요. 십팔 년식 럭셔리는 전동 트렁크가 있죠. 전동 트렁크가 달려있고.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깨끗합니다. 내 입맛에 맞게끔 세팅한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에요. 자, 내부에 옵션 보여드릴게요. 프리미엄 럭셔리랑 틀린 게 없어요. 자, 썬루프도, 썬루프도 추가해놓고, 럭셔리에서 추가할 수 있는 건 다 해놨어요. 사륜도 넣어놓고. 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매트도 깔아놓으셨네요. 그리고 스마트 센스 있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전자파킹. 그리고 스마트 키죠. 버튼 시동. 하면은 헤드업, 헤드업에 제네시스 마크가 나오고, 자, 헤드업도 있고, 그 다음에 밑에 크루즈와 자동 제어 장치까지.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키로수 십일만 이천백십칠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 보증 남아있어요. 보증 남아있는 겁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음, 썬루프 달아놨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있죠. 세이프티를 넣어가지고 around view까지, 후방, 전방. 그리고 밑에 아날로그 시계와 풀 오토 에어컨, 무선 핸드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십팔 년식이라 또 커튼도 있어요. 뒤에 커튼도 있고 통풍 열선 다 있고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전자기어봉에 오토 홀드, walk-in 시트도 있고. 프리미엄 럭셔리랑 틀린 게 뭐야? 똑같잖아. 이건 프리미엄 럭셔리예요. 저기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메모리 시트. 조수석 메모리 시트도 있고. 프리미엄 럭셔리랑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뒤에는 이제 오너 드라이브용이라 뒤에는 빼놨죠. 옵션, 이, 어차피 컴포트를 못 넣지만 프리미엄 럭셔리도 넣을 수 있지만 그래도 열선 있어요. 열선 정도는 있고 그 walk-in 시트 정도는 있습니다. walk-in 시트 정도 이렇게 뺐다 뺐다. 뒤에 탈 일이 거의 없으니까. 그죠? 오너 드라이브용으로 이렇게 쓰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 자, 트렁크 보여드렸고요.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진짜 혼자 깔끔하게 타시다가 판매를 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자, 너무 좋죠? 어떠십니까? 저는 럭셔리 깡통을 갖고 와도 깡통이 아니에요. 거의 중간급 이상 되는 차량만 가지고 옵니다. 한번 내 진짜 깡통 갖고 왔다가 엄청 고생해가지고 많이 안 찾으시더라고요. 그래도 이큐 구백인데 이렇게 옵션 있는 걸 선호하시더라고요. 또 중고차 사는 매력 아니겠습니까? 같은 가격이면 이왕이면 옵션 많이 들어간 그런 차량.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사륜 럭셔리입니다. 하지만 프리미엄 럭셔리급 옵션이 들어가 있었죠. 다 들어가 있었어요. 스마트 센스 있었죠. 세이프티 넣어가지고, 그리고 썬루프도 달려있고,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자동 제어, 양쪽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다음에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풀 오토 에어컨 다 달려있었죠. 전자기어봉에 오토 홀드까지, 헤드업과 전동 트렁크도 달려있는 보증 남은 십일만 된 이 이큐 구백을 제가 삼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